네, 오늘 배웠던 마지막 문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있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이것은 저의 명함입니다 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这是我的名片. 그 중에 명함이 중국어로 뭘까요? 그렇죠. 名片이죠. 오늘은요, 통성명을 하는 것과 더불어서 굉장히 중요한 명함 문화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명함, 名片,中国的名片, 그리고 그 명함이 가지고 있는 유래와 명함 에티켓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명함 관련해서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쌤, 어디서 들은 것 같긴 한데 명함이 중국에서 왔다는 말이 있던데 진짜예요? 음, 진위 여부는 포털 사이트 검색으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포털 사이트에다가 명함의 유래 다섯 글자 입력하시면 포털 사이트에서 친절하게 중국에서 시작되어 라고 안내를 해줄 텐데요. 명함은 실제로 중국에서 시작되었다고 해요. 근데 그 시작이요, 지금부터, 지금은 이천십칠 년인데 시대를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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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참 전으로 거슬러 어디까지 가냐면 우리 공자님이 계시는 춘추 전국시대까지 거슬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우리 공자님도 명함을 썼다고 해요. 그러면 어떤 분이 이제 반문을 하겠죠. 어? 말도 안 돼요. 왜냐하면 종이가 나온 거랑 춘추 전국시대랑 그 갭이 얼마나 큰데 어떻게 명함이 춘추 전국시대부터 있었겠어요. 그래서 최초의 명함의 모습은 종이의 모습은 아니고요, 나무판의 모습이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공자님네 집에 놀러를 간 거예요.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공자님 댁에 찾아갔는데 공자님이 출타 중인 거예요. 근데 그 먼 길을 왔는데 못 뵙고 가면 너무 아쉬우니까 나무판에 배정현 왔다감, 페이가 왔다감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게 명함의 시작인 거죠. 근데 배정현 왔다감이라고 쓸 때 名字만 쓰지 않고 직급도 썼을 거고 제 연락처 썼을 거고 그게 지금의 명함과 굉장히 닮아 있는 거죠. 그래서 최초의 명함은 사실은 명함의 어, 역할이었다기보다는 조금 방명록 역할에 가까웠지만 그때는 인터넷이 되는 시대도 아니었고 지금의 명함과 굉장히 유사한 역할을 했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명함은 중국에서 왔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명함 예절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중국인들과 명함을 주고받을 때 특별히 주의해야 할 게 있나요? 사실은 똑같아요. 중국도 비즈니스 문화는 유사한 점이 많기 때문에 명함을 드릴 때 상대방이 받기 편한, 보기에 편한 방향으로 드린다거나 명함 받자마자 아이쿠 너무 소중하니까 가방에 쏙 넣지 말고 대화가 끝날 때까지 그 명함을 눈앞에 잘 놔둔다거나 이런 부분은 똑같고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말들을 많이 배웠으니까 명함 가지고 우리가 조금 더 에티켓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은 명함 받았어요. 그러면 쏙 집어넣지 말고 명함 받고 나서 명함을 잘 읽어본 다음에 어? 나 名字도 알고 좋다도 알고 그런데 음, 您的名字很好 이런 표현들을 익혀가지고 해보면 상대방이 되게 기뻐하지 않을까요? 혹은 명함을 드릴 때 그냥 저기요, 으, 이렇게 드리지 않고 배운 중국어를 십 분 활용해서 这是我的名片 하고 드리는 것도 좋은 에티켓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명함을 보고 와, 好名字,好名片 이런 표현들을 해보는 것도 상대방과 금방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질문은요. 페이쌤, 중국 명함에는 어떤 사항들이 기재되어 있나요? 네, 많은 명함들을 받아봤는데요. 대부분의 명함은 우리하고 비슷한 점이 많아요. 예를 들면 회사 로고라던가 회사에서의 직급, 뭐 회사의 이름들 당연히 나와 있고요. 그리고 본인의 이름, 본인의 직급 당연히 나와 있고 연락처 당연히 나와 있고요. 회사의 주소, 뭐 팩스 번호 유사한데요. 다른 점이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보통 우리는 회사에서 쓰는 명함에다가 개인 에스엔에스 주소를 쓰지는 않잖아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큐큐가 워낙 일반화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위챗, 위챗 아이디를 남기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부분이에요. 이게 상품도 아닌데 큐알코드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그래서 큐알코드를 클릭해서 사진을 찍어보면 일반적으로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연동이 된다거나 혹은 회사에, 회사 소개하는 영상 같은 걸로 연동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 중국과의 비즈니스를 준비하거나 중국인에게 드릴 명함을 만든다면 이런 부분, 위챗 주소라던가 큐알코드 같은 부분들을 잘 한번 확인해 보셔서 명함에 삽입해 두시면 훨씬 좋은 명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문화들이 중국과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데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大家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 再见.